안녕하세요. 다부자상사의 카매니저 이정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레이밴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2015년식에 약 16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, 강조드릴 부분은 밴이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. 기아 레이밴은 짐차 용도로 꾸준히 나아가는 차량입니다. 실내 공간으로 그 어떤 경차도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. 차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 이 차가 경차라는 소리를 들으면 100이면 100 놀라곤 합니다. 주 목적이 짐을 옮기는 용도라면 레이밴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성능 점검 좀 보고 오실게요. 자, 전면부 보시면은 약간의 생활기스 정도는 있지만 그래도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릴이랑 라이트 부분도 깨짐 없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. 휠도 나쁘지 않는 모습인 것 같아요. 또 도어 잘 열리고요. 네, 후면부 상태도 나쁘지 않는 모습이고요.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일단 적재 공간 확인을 하시면은 한쪽 문이 슬라이딩 도어로 오픈이 되기도 하고 뒤쪽까지도 열리니까 정말 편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은근히 많은 양을 보관할 수가 있기도 하고 깨끗하게 청소도 잘 되어 있어서 이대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니까 크게 문제가 되는 점이 없기도 합니다. 그리고 대부분 레이밴은 이렇게 후방 센서가 없는데 보시면은 후방 센서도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. 넓은 공간으로 활용도도 높은데 각이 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이게 보여지기도 하고요. 광택 관리도 정말 잘 되어 있고 밴이지만 깔끔한 외관을 자랑하는 모습입니다. 이 차량 엔진 보실게요. 이 차량 엔진 i3 자연흡기 엔진 탑재하고 있고요. 엔진 보시면 이상이 있는 모습을 하나도 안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. 차량 실내 보실게요. 자, 차량 실내 공간 확인해 보시면 윈도우 잘 열리고 잘 닫히는 모습이고요. 사이드 미러를 전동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센터 fascia 넘어가서 에어컨 너무 시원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외관 상태 보시면은 상당히 깨끗한 관리가 잘 된 차량의 상태입니다.
자, 이 차량 전체적으로 둘러보았고요. 전면부가 짧아서 운전하기도 편하다 보니까 초보 운전자들의 첫 차로도 많이 이용되고 있고요. 작지만 넓은 차, 그리고 넉넉한 공간에 실용적인 짐칸까지 가지고 있는 레이밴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. 관심이 있으시다면 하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